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푸틴의 물량공세 러시아군에게 재앙이고 동부전선은 러시아 전차의 무덤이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4년 11월 11일 뉴스1 구경진 기자의 기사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정찰 드론으로 적의 태세를 살핀 뒤 대전차 미사일과 드론으로 러시아군의 BMP 거북 전차를 하나씩 파괴해 나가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의 거북 전차는 드론을 발견하고 급하게 방향을 틀어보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정확히 전차 안으로 드론을 밀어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전차를 버리고 달아난 러시아군 머리 위로 우크라이나군 드론이 폭탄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이날 공격에 기갑 차량 22대, 세부적으로 보면 전차 7대, BMP 13대, MTLB 2대로서 병력 120여 명을 투입했지만은 막대한 손실만 입고 빈손으로 물러나야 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전차 6대, BMP 9대를 잃었고 사상자는 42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보통 병력을 투입하기 전 적의 진지부터 폭격하도록 포병에게 명령하는 게 우선이지만 러시아 사령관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포병의 화력 지원 없이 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전차의 병력을 갈아 넣으면 우크라이나군 참호를 향해 그저 돌진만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러시아 밀리터리 블로그는 전쟁 3년째인데도 지휘관 여전히 거짓말하고 실수를 저지르면서 병사들의 목숨을 가볍게 여긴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편 요충지 포크로우스크와 구라호베 방면에서도 격렬한 전투가 이어졌습니다. 곧게 뻗은 도로를 빠르게 내달리는 러시아군, 여기 우크라이나 동부전선 방어선을 풀기 위해 인근 도시 미르노호라드를 향해 집중 공격에 나섰습니다. 러시아군은 최소 14대의 장갑차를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의 지뢰, 집속탄, 드론, 대전차 미사일을 뚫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제46 공중기동 여단은 러시아군의 전차를 계속해서 터뜨리며 구라호베로 가는 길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숲에 숨어있는 러시아군을 드론으로 끈질기게 추적해 폭발물을 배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사령관 올렉산드로 시르스키는 SNS를 통해서 우리는 따라가고 보고 불태운다고 하면서 전의를 다졌습니다. 미 대통령 당선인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군사 원조를 중단하겠다고 경고하고 현재 전선을 따라 휴전협정을 추진하려는 상황에서 러시아는 더 많은 우크라이나 영토를 점령하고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쿠리호베에서 최대한 버티면서 러시아군의 포크로우스크 포위를 막기 위해 애쓰고 있는 것에 안타까울 뿐입니다. 어떻든 살상은 정말 피해야 할 인간의 숙제입니다. 더 욕심을 부린다는 것은 지구를 파멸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